본인을 뜻하거든요. 일이 반듯하게 써있는 사람은 바른 사람이에요.
음,
정직하고.
음, 음,
근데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은 약간 화통, 화통해.
음, 불량한 사람. 음,
성격이. 화통해. 그러니까 기분 내키는 약간 기분파.
음, 음, 기분파?
어, 약간. 그리고 이는 자식을 뜻하는데, 어, 두 분도 자식이 조, 조, 괜찮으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자식을? 응?
음,
응? 말이 없으셔.
딸 아들.
예. 자식.
아들, 딸.
그러니까 자식 괜찮지 않아요? 자식을 위한 마음이 크신데. 두 분 다.
누구라도 다 그렇지.
아, 근데 이, 이가 자식을 뜻해요. 그래서 자식이 잘 되길 바라시면 이를 멋있게 쓰시라고 그러더라고.
음, 음.
내 거 멋있잖아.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멋있게 쓰시면 자식이 잘 돼. 그리고 이건 삼은 기운을 뜻해요. 볼게요. 여기는, 음, 와이프한테 잡혀 살고요. 여기도 약간 남, 와이프가 잡혀 살아요. 여긴 동등하시고. 맞아요? 와이프가 더 세죠? 기운이 더 세. 와이프가.
와이프 생기 좀 지랄 맞지.
아니, 왜냐면 여기서 이게 동등한 거거든요. 이게 본인이 세잖아요. 남자가 세면은 기운이 세잖아.
고개가, 음, 음, <laughs>
그럼 위에가 커. 이렇게 써. 근데 여자가 세잖아. 그러면 이렇게 써.
음, 그렇다 하고, 음,
여자가 세. 네. 그래서 이 지금 보고서 내가 여자한테 많이 잡혀 사시겠다.
음, 음, 음,
여자한테 꼼짝을 못 하시겠다. 여기 동등하시고, 사자는 개방적인지 뭐한지 볼 수 있는데 이분은 좀 약간 보수적인 면이 있는데요.
개방. 음,
약간 보수적이세요? 성격과는 틀리시네, 보이는 거랑은.
<laughs>
어, 이게는 이게, 이게 막혀 있잖아요.
네.
반듯하게 쓰잖아. 그러면 성적인 면이나 여러 면에서 약간 보수적인 스타일.
음, 음,
이분은 개방적인 스타일. 응? 프리하게 개방적인 스타일이고.
내 맘대로, 예?
예, 예. 그리고 오자를 보면은 약간 까칠해. 이 두 분은.
음, 음,
음, 성격이. 본인의 뭐 하면은 까칠한 면이 없지 않아 좀 있, 있으신가요? 몰라? 왜냐면 오는 자기 성격을 뜻하는데 보통 둥글둥글하게 쓰잖아요, 오를.
음, 아,
근데 자기 성격이 나온 사람은 이게 올라가, 끝에가.
음,
그러니까 까칠한 스타일. 자기, 자기 성격.
나는, 나는.
여기는 둥글둥글 하잖아요. 별로 까칠하지 않아, 성격이.
아, 아, 아,
난 대충 넘어가.
그리고 보니까, 음, 이분은 이게 육과 구는 수입과 지출을 뜻하거든요. 그래 보면 이분 지출이 많아, 수입보다. 응?
왜?
구가 길잖아.
이게 지출이야.
<laughs>
자기도 모르게 심리적으로 구를 빼버린다고요.
음,
이분은 지출이 많아.
맞아.
어, 그리고 이분은 또이또이죠?
음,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음,
여기도 뭐, 음, 여기도 수입이 더 있는데요? 여기는?
그래요?
여기는 수입이 더 많은데?
음,
이거보다. 그리고 칠은, 어, 건물이 있는지 없는지가 나와. 집이 있는지.
음, 음,
그래서 이게 가시 있게 쓰시는 분들이 거의 집이 있다. 본인 집, 응? 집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팔은 이성 사이를 뜻하는데 이분은 떨어져 있어.
음,
그러면 약간 별결을 하고 있거나 이혼을 했거나 옆에 없어 누가.
음, 음.
칠자는 뭐라고 이렇게 되면?
아니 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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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나 건물, 그러니까 본인의 집에 있다고 이렇게 있는 사람은.
집, 건물,
근데 뭐 이렇게 갓 없이 쓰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근데 미국인들이 많이 이렇게 쓰긴 하는데, 예, 보통은.
그 이 칠자는?
아니, 그러니까 뭐, 뭐 하다는 얘기예요. 그냥 기본적으로.
음, 있어?
응?
집 있어?
음.
아니, 이 칠자도 있다고?
그래, 흠잡고도 없어.
그게 통과.
음,
어, 뭐.
팔자는?
이제 팔자는 이성간을 감게
그 나는?
이건 붙어 산다.
얘기한다고. 여기는 그냥 붙어 있잖아. 그 헤어지진 건 아니야.
여, 여기는?
여기도 붙어 있잖아.
음, 붙어 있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되면은 이혼을 했거나 결별을 했거나 떨어져 살거나 각방을 쓰거나 이래.
음, 음,
그래서 누구는 이렇게, 이렇게도 쓴 사람이 있어. 팔을.
음,
그러면 완전히 떨어져 있잖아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 헤어져.
음,
그래서
나는 저 마누라는 큰딸 집에서 애기 보고 나는 막내딸 집에서 애기 보고.
예. 아, 떨어져 있구나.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심리적으로 알게 이렇게 나온대요.
음, 음, 음,
그런데 부부 사이가 좋고 싶으면 무한대로 붙어 있게 이렇게 쓰세요.
음, 뭐한데?
그러면 부부애가 더 강해져.
음,
음.
응?
그, 그러면,
이게 심리적인 거야.
그래, 맞아.
심리적으로 막 이렇게 쓰는
어,
그 십은
거라서. 그리고 이것도 부부관계거든요. 근데 대면 대면 하네. 두 분 다. 음. 와이프랑 다 대면 대면해. <laughs> 그렇게 애끼거나 살갑지가 않네. 다 대면 대면.
예, 예, 예를 들어서,
<laughs> 근데 진짜 그 남녀 간의 사이가 너무 좋은 사람들은요, 십을 붙어 있어.
음,
어,
나는,
음.
진짜로.
나는 팔자를.